냉면기계 호성로켓트 어, 기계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네.
잠시 후,
자, 기계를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이렇게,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어, 자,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완전 자동입니다. 자동. 자, 자동 냉면기계. 자, 그리고 이거는 실린더입니다. 실린더. 실린더, 유압 실린더. 자, 철 스텐 실린더고, 그다음 철 실린더, 철 실린더. 요거는 피스톤, 피스톤, 피스톤입니다. 자, 기계는 이렇게 대형 선반입니다. 센시. 그리고 이거는 보통 선반 육 인치. 이런 머싱 센터, 예, 컴포 입력식 겸자로 깎는 겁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이거는 체크라 하는 겁니다. 체크. 자, 이거는 분통이 삼십 센티미터인데 구 초만 내려오면 대형 식당에 사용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아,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제트바나일 겁니다. 제트바나. 이 상구소, 상구 삼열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자, 아, 이거는 일반 기계입니다.
이어서 오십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일반 기계. 일반 기계 서울에서 삼백만 원 가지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백육십만 원 밖에 안 하는 백육십오만 원 갑니다. 자, 자, 요거는 반센스. 요거는 체크랍니다. 속도 고속 빠릅니다. 야, 이는 가스 전략소. 아, 전략소. 이건 올스테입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이거는 이백 리터, 이백 리터 대형 막국수 집에서 많이 씁니다. 자, 이건 대형 리터. 손만 해도 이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이거 물이 열 마리 돼가는 건데, 예, 열 마리 돼가는 겁니다. 물이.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열 마리면 이백 리터입니다. 이백 리터. 그 모아리 가스 전략소. 자, 이렇게 대형입니다. 요 여섯 마리고요. 네. 요거는 뒤에 물통까지 달았네요. 자, 물통까지 달아서, 자, 금방 찍었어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이래갖고 유튜브 바로 올린대.